분양받은 우주목 저 뒤에서 겨울 동안 보냈는데 뿌리가 내렸는지 모르겠네요. 여기는 공중뿌리가 조금 나오긴 했답니다. 밖에 옥상에 올려가려고 이렇게 여기 창가에서 햇빛 단련 훈련을 하고 <laughs> 있습니다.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잎꽂이를 키우는 러우 아주 예쁘네요. 아, 예쁘다. 뉴헨에진주랍니다. 두 포트 사서 요거 하나는 제가 잎꽂이로 키워서 이렇게 작고요. 그래도 많이 컸네요. 요거 잎꽂이로 키운 청성민 잎꽂이 소연. 저 북쪽 베란다에서 겨울을 보냈는데 초록이었었는데 이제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창가에서 햇빛 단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많이 단련된 아이랑 이렇게 자리를 바꿔주고 그리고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라우이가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러우라 그랬나? 아까 내가 라우이인데. 이거 미니고사홍 흑장미 같이 예쁘게 물드는 아이인데 이거는 이렇게 저 큰 화분에 도자기에 있던 큰 화분 도자기 화분에서 키우던 아이 라일락하고 이렇게 큰 화분에서 키웠는데 해를 많이 못 받아서 푸르 둥둥했던 아이 분갈이를 이렇게 해준 거예요. 이렇게 창가에 놨더니 빨갛게 라인이 생겼어요. 이렇게 꽃들을 많이 올려준 요 창들 꽃대가 아주 예쁜 색감이에요. 이것도 핑크색. 역광이라 색감이 안 나네요. 이것도 잎꽂이를 키운 청성민. 이거는 아메스트로가 이렇게 예뻐졌어요. 제가 농약을 잘못 줘서 해도 피해를 받던 아이 로제트가 많이 하엽이 져서 망가졌던 아이 예뻐졌죠 아주? 세 개의 자구를 다 키우고 있고요. 짱짱이 코데로이선 아주 빨갛게 환상적으로 물이 들었던 아이. 너무 물이 빨갛게 되면 그 잎은 오래가지 못한답니다. 이것도 옥상에서 키우면 더 건강해질 텐데 무거워서 못 올려가겠어요. 관엽식물 심는 코코아가 들어있는 그 흙에 분갈이 흙을 여기다가 더 위에다가 깔아줬어요. 습도가 많이 금방 마르지 않게 습도 유지를 위해서.
군자란이에요. 꽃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네요. 지난번엔 5, 6송이 정도 저 모주에서 폈는데 올해는 정말 많이 올라왔네요. 이건 새 자구가 이렇게 성촉이 되어서 처음으로 이렇게 꽃을 많이 달아준답니다. 좀 모주보다 더 건강이 풍성하게 꽃을 올리고 있네요. 이 올리브나무예요. 올리브나무 겨울에 좀 추워서 그런지 이게 원래 추우면 잎을 떨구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새 가지들이 그냥 많이 나오네요. 잎 떨어진다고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 목대만 살아있으면 이렇게 새 잎장을 받을 수 있답니다. 아, 꽃 좀 봐. 날씨가 포근해지면서 이렇게 꽃도 많이 피고 있어요. 제가 덜 핀 쪽을 이쪽 해 잘 드는 쪽으로 이렇게 옮겨주었더니 이렇게 피기 시작했습니다. 꽃망울이 빨그스름하면서 이렇게 꽃망울을 터뜨리네요. 외목대로 키우는 카랑코에. 저 위에 선반 안쪽에서 해를 많이 못 봐서 이렇게 앞에 갖다 놨습니다. 해 잘 드는 쪽에. 햇빛을 좀 많이 받고 나가야 화상을 덜 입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자리를 옮겨줬어요. 요거는 잇꽂이로 키운 로마예요. 아직 초록둥이죠. 요거는 보라색으로 이렇게 물든 로마 모주고요. 여기도 잇꽂이가 하나 또 있네요. 여기도 잇꽂이가 자구를 냈습니다.
비취후리데이 빨간 라인이 생기네요. 이게 연한 연녹색이었는데 이제 햇빛을 받아서 뽀얗게 물이 들고 있어요. 자구도 크고 있고요. 개발선인장, 원종 개발선인장인데 주황색 꽃을 피워주는 아이예요. 이렇게 겨울에 저 뒤쪽에서 음지에서 있었는데도 그렇게 꽃망울을 올리고 있답니다. 작년 가을에 저 옥상에서 햇빛을 많이 받아서 그런지 이렇게 꽃망울을 키우고 있네요. 이렇게 돌려줘야겠습니다. 여기는 백봉이 있던 자리인데 백봉을 옥상에 올리고선 얘를 갖다 놨어요. 목대가 아주 이렇게 회색으로 건강하답니다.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굵은 건 기둥은 이렇게 색감이 틀려요. 이게 라인이 이렇게 빨간 라인이 매력 있는 아이. 개발 선인장하고 가재발 선인장하고 잎 모양이 틀리답니다. 가재발 선인장은 이렇게 잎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요 끝이 이렇게 뾰족뾰족한 것 같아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롱화분에 심어준 이거는 꽃 돛담배예요. 꽃이 너무 예뻤던 아이. 꽃이 수형이 꽃대가 엄청 길게 나와서 아주 풍성하게 여기저기서 나와서 자라서 <laughs> 꽃을 피워줬던 그 아이인데, 이렇게 작은 몸에서 그렇게 꽃대를 여기저기서 아주 많이 올려줬던 아이예요. 넓은 화분에서 심어줘서 그랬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렇게 꽃대가 나오면 수형 멋있게 보이라고 롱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어요. 근데 화분이 이렇게 좁아서 꽃대가 많이 나오고 커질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짱짱하게 크고 있는 블루엘프랍니다. 이제 햇빛 단련을 좀 어느 정도 하고선 여기 있는 아이들 거리들을 이제 보낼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봄부터 가을, 늦가을까지 난초 정원이 될 것 같습니다.